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싸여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여러분 미국에 언제 아주 오래되신 분들 많으시죠? 80년대, 70년대도 오신 분이 계시잖아요. 예? 제가 1983년도에 서울 가톨릭대학 신학길 들어갔어요. 근데 1학년 때 우리 가톨릭대학 1학년 신입생을 데리고 한국 성지순례로 미리내, 골베마실, 그 경기도 용인하고 안성 쪽에 그 신앙촌이 다닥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산이 깊으니까 그 2km, 3km 얼마 되지도 않는데 산을 넘어야 되니까 거기에 신자들이 이렇게 숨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돌아가신 그 박해 시대 때 돌아가신 분들을 이렇게 발굴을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순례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이제 신앙촌에서 숨어 사시는데 갑자기 포졸이 들이닥치면 다 버리고 도망간답니다. 그럼 포졸이 막 쫓아가다가 치면 쓰러지고 또 올라가서 치면 쓰러지고, 그래서 여기 쓰러지고 저기 쓰러지고 저기 쓰러지고 저기 쓰러지고 6분이 쓰러졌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다 도망가신 거예요. 그리고 산속에서 그냥 조용히 그냥 며칠 있다가 포졸이 이제 가면은 다시 내려와서 그 돌아가신 분들 시신을 막 묻은 거예요. 한밤중에 겁이 나니까.
근데 이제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그분들이 그 지역 거기만 가면 꼭 가서 기도하고, 뭐 나무를 하러 가고 풀을 베러 가더라도 거기서 이렇게 기도를 하신 거가, 그러니까 무덤도 못 만들었는데 그렇게 한 것을 보고 자식이 보고 자식이 본 거를 이제 그걸 소식을 듣고 이제 발굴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19살 그 1학년 신학생이었는데 가보니까 이만한 뭐 천막을 쳐놓고 이만한 나무 박스에 이제 두개골이 나오는데 흙에 묻어가지고, 그리고 묵주, 옛날 그 묵주 자국, 그 나무 그런 것 이렇게 나오는 걸 이렇게 보면서 우리 신학생들이 무릎을 다 꿇고 다 하고 거기다가 흙에 묻은 두개골에다가 입을 맞추고 친구를 하면서 기도를 하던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우리 김대건 신부님 돌아가신 게 만 25살이에요. 신부 되시고 1년도 못해서 돌아가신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 정하상 바오로, 이분은 정약종의 아드님이시죠. 대대적인 양반 집안이죠. 그래서 집안이 천주교 때문에 박살이 납니다. 그죠? 아버지 돌아가시고 형 돌아가시고 다 돌아가셔서 그 천주교라고 그러면 이제 학을 띈다, 학을 띠. 천주교라고 집안이 박살 났으니까. 그런데 그 아들 정약종, 정하상 바오로도 이제 또 순교하시죠. 순교하세요. 근데 이분은 바티칸에도 편지를 쓰고 북경교구에도 편지를 쓰고 파리 에방에도 편지를 써가지고 신부를 불러들이고, 그러니까 똑똑하신 분이니까 그런 연결을 하시고 사실 교회에 기초를 놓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돌아가신 순교 성인들을 우리가 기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빨간색을 이제 입었는데, 여러분 그 파리 에방에 불란서 성지순례 가서 파리 에방 신학교 가신 분 계세요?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꼭 가보고 싶은 데였어요. 왜냐면 한국 천주교회는 불란서 신부들이 세운 교회거든요. 불란서 신부들이 세웠는데 파리 근교에 조그만 신학교가 있다고 그럽니다. 나 못 가봤어요. 가고 싶어. 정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구노의 아베마리아 알잖아요. 아베마리아. 아베마리아가 종류가 몇 개 있는데 구노의 아베마리아는 같은 신학생인데 신부가 됐는데 친구가 아시아에 파견됐는데 친구가 죽었다고 얘기를 듣고 친구 신학생이 구노의 아베마리아를 노래를 작곡했다 그래요. 예. 이 파리 에방이 1659년에 세워가지고 400년 동안에 전 아시아, 태국, 중국, 한국, 일본, 필리핀 이렇게 보낸 선교사들이 4,000명이었답니다. 4,000명. 대단하죠? 그리고 그 옛날에 이 사람들은 가자마자 한 게 그 나라 신부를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훌륭한 거죠. 훌륭한 거. 미국에서는 흑인들을 신부를 안 만들었답니다. 예? 흑인들을 신부를 안 만들었대요. 예?
만든 게 결국 뭐 1960년대, 70년, 50년대 아주 늦게서야 신부를 만들었고, 남미에서는 남미 원주민을 신부로 만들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어? 근데 이 에방은 아시아에 와가지고 이 사람을 신부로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김대건 신부님도 신부가 되시고, 최양업 신부님, 최방제, 세 명의 15살 어린애들이 중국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마카오를 가고, 마카오에서 필리핀 마닐라도 도망가고, 그래서 그 최방제가 죽잖아요. 병으로 걸려 죽잖아요. 예. 그 옛날에 오죽했겠습니까? 오죽했겠어요. 예. 그래서 신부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신부가 돼가지고 1년도 안 돼서 김대건 신부님 돌아가시고, 최양업 신부님은 20년 가까이 하시잖아요. 최양업 신부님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아시잖아요. 예. 그 길거리에서 쓰러져서 길거리에서 돌아가시, 객살하시잖아요. 하도 피곤하고 힘드니까. 예. 문경새재 그 고개를 올라가다 그 앞에서 쓰러져 이제 병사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파리 예방을 저는 생각하면은 제가 꼭 가보고 싶은데, 그 옛날에 신부를 한국으로 보내면요 다시는 못 돌아오는, 예? 죽으라고 죽으라고 보내요. 죽으라고 보내요. 그리고 또 무수하게 돌아가셨잖아요, 한국에. 한국에서 27분인가 막 돌아가셨어요. 무수하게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이렇게 보내시고, 그래서 우리 그 자랑스러운 우리 신앙의 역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김대건 신부님 그 어머니도, 우르슬라 어머니도 남편이 이제 잡아 돌아가셨죠. 솔매, 충청도 솔매죠. 솔매에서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우르슬라가 김대건 아들을 데리고 그 경기도 안성과 용인 그 사이에 신앙촌 숨으로 들어오시죠. 골배 마시라 이렇게 다 고기에 다닥다닥 있는 신앙촌에 들어오시고, 그 아들이 이렇게 이제 중국에 가 있는 사이에 그지죠, 그지. 남편은 잡혀 죽었으면 걸식하다가 쓰러져 돌아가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신앙의 역사를 보면은 참 그 우리 신앙의 조상들의 모습을 보면 참 가슴이 와닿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그 김대건 신부님, 정하상 바오로 순교성인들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가 느낀 게, 야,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겉멋이 들어요. 겉멋. 예? 예. 그리고 타락합니다. 타락해. 예? 순수했던 정신이 사라지고 겉멋이 들어. 겉멋이 들어. 어? 그리고 잘난 척하고 자기가 잘한 줄 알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정신은 이렇게 처절하게 박해를 받으셨던 그 신앙의 조상들인데 그 후계자인 우리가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 잃어버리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겉멋이 들고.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수년에 이렇게 수년여를 방문하러 미사하러 방문했더니 거기 이렇게 편말이 있어. 편말이 처음처럼, 처음에 먹었던 마음처럼, 처음에 먹었던 마음이 잘나가지고 대접받으려고 그런 마음이 아니었거든요. 어렵고 힘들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마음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서울 가톨릭대학 교가가 진세를 버렸어라. 예. 그랬는데 사람이 타락하는 거야. 타락하는 거예요. 그러니 온갖 욕심이 생기는 거야. 욕심. 예. 돈 욕심, 예? 명예 욕심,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어? 나 잘난 척하고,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이 김대건 신부님 25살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우리 정하상 바오로는 그 대양반이 다 버리고 쫄딱 망합니다. 쫄딱 망해. 그러니까 아버지 죽고 와이프 죽고 어머니 죽고 누이 죽고 전부 다 죽어버려요. 기회 밖에 다 죽어버려요. 그러면서 파리 해방의 수많은 사제들이 와서 다 죽어가요. 그런 정신을 우리가 다 잃어버리고 어느새 갑자기 잘난 척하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 복음의 말씀이 너무 맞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다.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그 목숨을 구할 거고, 사람이 온 세상을 얻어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면 뭔 소용이 있느냐 그러잖아요. 그 오기선 신부님 아시나요? 한국에 대단한 다 돌아가신 분인데, 그 신부님이 1920 몇 년도에 자기가 부제 때 신학생 때 이민식 빈센시오가 김대건 신부님께서 그 새남터 백사장에서 돌아가시잖아요. 그래서 목을 잘라가지고 장대에 걸어놓습니다. 그게 군문효수라서 목을 걸어놓 보라고. 그리고 시신을 그 모래에다 묻어놓고 시신을 못 가져가게 하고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어요. 그래서 40일을 그 시신주의를 어슬렁어슬렁 40일을 그랬답니다. 40. 그럼 다 썩고 뭐 다. 예. 그리고 한밤중에 몰래 40일 지나서 군인들이 조금 경계가 느슨해지니까 가가지고 시신을 파가지고 머리는 가슴에 메고 시신은 등에 메고. 이분이 그때 92세였대요. 그러니까 그때는 시신을 둘러맬 때는 17살이었는데 장정이었죠.
대단한 분이에요. 그냥 완전히 그냥 굉장히 대단하죠. 그 시신을 메고 머리를 메고 미리내로 도망오는데 그게 150년 얼마 되지도 않아요. 이틀 그러는데 도망가는 거죠. 시신을 파헤치고 목이 없어졌으니까 찾으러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밤에 이제 도망가는데 고개를 3개 넘는데 첫째 고개는 신망의 신덕고개, 망덕고개, 마지막 애덕고개에서 이제 막 사람이 막 오기 때문에 시신을 콩밭에다 놔뒀대요. 그리고 자기 싹 숨었대. 사람들한테 봐서 이제 콩을 이제 하니까 좀만 오면은 시신이 발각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제 포졸이 오고 난리가 날 텐데, 그래서 그렇게 숨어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갑자기 비가 막 오더래요. 그래서 일하던 사람이 싹 가고 자기가 시신을 들고 이제 하니까 다시 비가 언제 왔다는 것처럼 없어졌다는데, 이 분이 92세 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김대건 신부님 시신이 미리내에 모셔져 있잖아요. 어머니도 옆에 있고 그때 본당 신부도 있고 김대건 신부님을 사제서품을 줬던 주교님도 있고 쭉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참 그게 보통 일입니까? 저도 아버님 돌아가실 때 봤어요. 여러분 돌아가시는 거 많이 보잖아요. 40일이 지난 시신을 들쳐매요? <laughs> 네? 들쳐매요. 목을 이렇게 가슴에 잡고. 그러니 이 김대건 신부님에 대한 그 존경과 사랑이 대단했던 거예요. 그리고 주교님도, 불란서 주교님도 성인 옆에서 내가 묻히겠다 그랬대요. 예. 성인 옆에, 예. 그러니까 그 사랑이 대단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 교회의 신앙의 정신이 순교자들에 대한 사랑이 대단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오늘을 기해서 우리 다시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는 그런 은혜로운 주일이 되시기를 빕니다. 아멘.